세트 스코어 균형이 맞춰진 상태입니다. 1대1의 세트 스코어. 3세트 갑니다. 서현민의 초구.
자, 1세트와 마찬가지로 뱅크샷입니다.
네.
1세트 좀 짧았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어떨까요? 아, 마찬가지예요. 네.
초구 실패하는 서현민. 마민캄.
네, 역시 마찬가지로 옆돌리기 끌어치기인데요. 마민캄 선수 옆돌리기는 넘치죠. 여기서 회전이 많이 살았어요.
네.
네.
경기 원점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마민캄 선수.
자, one bank 걸어치기를 노리고 있어요. One bank 이후에 노란 공 앞쪽으로 걸리면서 진행되는,
뱅크샷.
자, 출발했고요. 아, 멋지네요.
네.
네.
자, 서현민.
자, 난구 하나 풀었고요. 자, 자연스럽게 밀리는 각도를 이용했던 one bank 걸어치기.
네.
자, 계속해서 뱅크샷인데요.
3세트는 계속되는 뱅크샷 시도입니다.
많이 짧아요.
하하.
아하.
아무 공도 맞지 않았네요. 서현민 2점.
자, 아래쪽을 보고 있는데,
네.
자, 방법이 저 방법 말고는 딱히 보이질 않아요. 자, 회전 거의 주지 않고 약간 마이너스까지 줘야 되는 옆돌리기입니다. 자, 강하면 돼요. 아, 네.
네.
포쿠션으로 들어갑니다.
만들어냅니다.
자, 회전을 컨트롤해주면서 마민캄.
자, 옆돌리기 이번에는 좀 짧은데요. 오, 되는군요.
2점.
자, 빨간 공이 좀 가리고 있기 때문에 뱅크샷도 여의치가 않습니다.
네.
아, 오, 자, <laughs>
오, 자, 이게, 럭키 포인트. 와, 지금 약간의 <laughs> 긴 곡선을 좀 그리면서 들어왔거든요.
그렇죠. 네. 자, 처음엔 벗어날 듯 하더니 곡선이 그려지면서 이목적구 쪽으로 자석이 딸린 것 마냥 <laughs> 여기서 싹 휘어지는 모습이었죠.
네. 하하. 약간 지금 약간 예술구의 형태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손을 번쩍 들어 올려 봅니다.
자, 지금 비껴치기를 강한 힘으로 해서 돌린 다음에 짧게 보는 공이었거든요.
네.
자, 다시 한번 짧게 보는 공. 자, 살아났어요. 네. 자, 2세트에 서현민 선수가 좀 봐줬어야 되는데 마무리를 시키지 못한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자, 럭키 포인트 이후에 연속 득점 이어갑니다. 4대2.
네.
득점.
자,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면서 키스 빼놓고 진행시키는 내공의 옆돌리기인데요.
네.
자, 회전이 많이 실리질 않았기 때문에 자, 정확하게 득점이 되죠. 비껴치기 짧게
네, 키스입니다.
키스가 납니다. 네.
장타 기록하는 마민캄.
자, 옆돌리기 길게 보는 공. 네.
네, 득점 성공입니다. 네, 잘 들어오네요. 세트 스코어 1대1 상황, 놓칠 수 없는 3세트. 서현민 선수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5대4.
자, 노란 공을 노리죠. 강하게 놓으면서 직접. 네, 좋습니다.
동점 5대5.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빨간 공 이목적구가 빅볼이었기 때문에 자, 지금 이목적구로 선택을 했었던 거고요. 자, 옆돌리기도 있고 조금 아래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좀 작다 생각되면 비껴치기로 짧게 보는 공도 있습니다. 자, 밀어주면서 아래 공간으로 정확해요.
네. 서현민도 연속 4점.
자, 계속 옆돌리기. 네, 아래쪽까지 5 쿠션으로. 네.
네, 성공입니다. 자, 장타엔 또 장타로 받아치고 있네요. 서현민 선수.
자, 참 당구가 묘한 게 못 칠 땐 같이 못 치고, 네.
네. <laughs>
또 경기력이 살아나면 또 <laughs> 지기 싫어서 같이 또 칩니다.
네.
이게 심리적인 부분이 더 강한 것 같아요. 네.
이게 거꾸로 얘기하면 상대가 못 칠 때 더 잘 쳐야 되는데 마음이 약간 더 푸근해져서 그런지, 네.
네.
자, 밀어놨어요. 약간 짧지 않을까요? 덜 밀렸죠?
네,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
네.
자, 두 선수 모두 5득점씩을 한 번씩 주고받았습니다. 마민캄.
네, 좋습니다.
자, 3세트가 굉장히 흥미 있어집니다. 계속 공타 없이 득점이 나오고 있는 두 선수들이고요.
자, 뱅크샷.
네, 정확합니다.
네, 정확하네요. 사실 선수들에게 두 명이 난타전을 벌려야 보는 맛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예. 역전에 성공한 마민캄.
자, 길게 강하게 쳤습니다.
네.
자, 아낌없이 강하게 구사를 했고요. 자, 옆돌리기 대회전.
네.
오, 짧을 뻔했어요. 네.
스치면서 득점. 자, 이번에도 좀 타격을 실어줬고요. 성공입니다.
2이닝 연속 장타.
자, 대회전이죠. 회전이 좀 빠진 상태로 대회전. 길게 봤는데요. 아래쪽까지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제 살아났어요.
네.
완벽하게 살아났습니다. 네. 치고 나갈 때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다 보니까 상대에게 이제 이렇게, 예.
2세트죠. 예. 서현민 선수 2세트가 너무 아쉽습니다. 13대 1까지 앞서 있었잖아요.
네. 분위기 자체가 조금 바뀌어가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얇은 두께 살짝 찍어서 각도를 만들어 주는데요. 약간 모자랐어요. 네.
네. 자, 6점 기록합니다. 11대 7 마민캄.
자, 찍어치기 위해서 좀 큐코스를 좀 들어주면서 살짝 찍어봤습니다만 좀 짧았네요.
네. 서현민의 4이닝.
자, 비껴치기. 자, 완벽한 포지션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
네.
자, 이 키스가, 예.
아, 키스 있는데요. 예. 자, 한 점 올려준 서현민.
자, 빨간 공 두께 처리가 좀 잘못됐어요. 조금 더 얇게 끌거나 아니면 아예 더 두껍게 빵 때렸어야 되는데, 자, 빨간 공이 횡단을 하면서 이목적구 쪽으로 움직임이 좀 있다 보니까 방해가 됐죠. 자, 뒤로 돌려치기. 오!
오!
자, <laughs> 2세트에서 저런 현상이 한번 나왔었는데요.
공타. 네.
자, 이 서현민 선수의 행운인데 행운을 살려야 되는데 살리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리버스 공격이 예상되는데요. 노란 공의 왼쪽 면을 내 공의 왼쪽 회전을 주고, 자, 키스가 보이나요?
자, 지금 키스가 보여서 선뜻 엎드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one bank 걸어치기로 가네요. 자, 내공의 속도가 좀 빨라져야 됩니다. 아, 속도를 내진 않았고 좋았어요.
뱅크샷. 오, 키스가 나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오, <laughs> 네.
한 점 차로 따라옵니다.
자, 각도만 맞춰놓은 그런 앞돌리기였는데요.
네.
자, 출렁거리는 것만 좀 방지했던, 자, 좀 두꺼운 두께로 맞았을 경우에는 좀 밀리면서 출렁이면 넘칠 수 있는 공이었거든요. 자, 직선으로 쫙 뻗어가면서, 네.
네.
자, 비껴치기. 이 공이 또 키스가 나요. 아, 자, 지금은 딱 비껴치기 두께가 다른 두께를 선택할 수 없을 정도로 딱 그 한 방향이었거든요.
네.
키스를 피할 수가 없는 공이었던 것 같습니다.
3세트 마민캄 4점 남아 있습니다.
자, 뒤로 돌려치기인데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뒤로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 마지막 3쿠션째 지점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자, 밀어서 강하게. 네, 좋아요.
12점.
자, 하얀 공 비껴치기로 횡단샷이 예상이 되는데요.
네. 횡단.
네, 강하게 아래쪽까지 들어가면서, <laughs> 아래쪽 공간이 좀 넓었네요. 네.
아쉬워하는 마민캄.
2세트와는 좀 완전히 또 상반된 분위기입니다. 마민캄 선수가 끝낼 수 있는 점수에 조금 더 가까워 있는데 지금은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회는 서현민에게.
너무 끌렸죠.
네.
자, 내공이 붙어 있고 조금 먼 각도에서 저걸 끌어치기가 쉽지 않았는데, 너무 바짝 끌었어요. 자, 두께도 좀 두꺼웠고요. 자, 완뱅크 넣어치기로, 오, 이걸 맞춰냅니다.
오, 네.
자, 최대한 맞출 수 있는 두께, 두꺼운 두께로 강하게 끌어서, 워낙 또 쿠션 쪽에 내공이 붙어 있다 보니까,
네. 하단 당점을 주었고요. 와, 뱅크샷 성공. 세트 포인트.
저걸 안쪽으로 집어넣기도 힘들거든요, 사실.
네.
워낙 쿠션에 붙어 있는 공이면. 그걸 또 끌기까지 합니다. 자, 세트 포인트.
자, 3세트
자, 마무리하네요.
정리가 됩니다. 마민캄 선수가 15대 10으로 3세트를 승리합니다. 1대1에서 2대1로 세트 스코어 한 세트 앞서고 있는 마민캄 선수입니다.